오늘 밤 나의 거래처.
Black suit, black shoes, black tie, black watch, black sunglasses, black car. Turn up the music, bang.
We on the floor,
Go!
맘에 흔들어 내 손 떠는 이태도. Shawty can tell me what you wanna, what you wanna, what you want.
Shawty can tell me what you wanna, oh oh oh.
나와 모두 자리에서 엉덩이 떼기. 오늘 밤 지워줄게 잠깐 너의 메모리.
Turn up the music, bounce.
두 손을 머리 위로 bounce. 나와 놀자고 한 번쯤 들어보내 my babe.
계산기 두드리면서 머리 굴려도 돼. 미친 척하고 놀아도 오늘은 용서가 돼.
오늘은 용서가 돼. 오늘은 용서가 돼.
전부 신경 쓰지 마라. 내 느낌이 가는 대로 하면 됐다라도 손을 머리 위로 anyway.
It's not the movie Man in Black. We are my black.
나와
모두 자리에서 엉덩이 떼기. 오늘 밤 지워줄게 잠깐 너의 메모리.
Turn up the music, bounce.
두 손을 머리 위로 bounce. 나와 놀자고 한 번쯤 들어보내 my babe. 모두 같이 들이 들이 down. 모두 들이 들이 down. 모두 들이 들이 down. 모두 같이 들이 들이 down.
Turn up the music, bounce.
두 손을 머리 위로 bounce. 모두 들이 들이 down. 모두 같이 들이 들이 down.
팔월 셋째 주 이십 위부터 십일 위까지는 누가 차지했을까요? 광희 씨 먼저 소개해주세요.
네, 이번 주 이십 위 투애니원의 Falling in Love, 십구 위는 유성훈의 Be 오케이가 차지했고요.
아,
십팔 위는 오 걸스데이의 여자 대통령.
우리나라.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네, 그리고 십칠 위는 시스타의 Give It To Me고요. 십육 위는 다비치의 오늘따라 보고 싶어서 그래가 차지했습니다. 자, 십오 위부터는 민아 씨가 해주세요.
네. 네, 십오 위는 순위가 떨어질지 모르네요.
네.
이승철의 My Love, 십사 위는 인피니트의 Destiny, 십삼 위는 샤이니의 너와 나의 거리가 차지했고요. 십이 위는 레이디스코드의 Hate You, 십일 위는 무서운 상승세 임정희의 Love Is가 차지했습니다.
그럼 먼저 세계를 jumping하고 있는 대박 소녀들 jumping! 아, jumping!
점핑! <laughs> 크레용팝의 신나는 무대와
지난주 Bad Man이 되어 돌아온 비에이피.
그리고 그 배드맨과 격돌하고 있는 바람의 유령 제국의 아이들의 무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전에 임정희 씨의 무대부터 만나보시죠. Music start.
널 미워하면서 원망하면서 I cry, I cry. 널 바라보면서 기다리면서 I cry, I cry. 넌 왜 오늘도 날 망쳐놓는데 언제까지 나를 울게 할 건데? Baby love is love is you. Baby love is love is you. 나만 원하고 원한다면, 나의 모든 게 네 거라면. Baby love is love is you. Baby love is love is you. 우린 너무 행복했잖아. 우린 너무 사랑했잖아. 아, 아, 떠나가지 마. 널 지워보려고 벗어나려고 I try, I try. 누구 맘대로 헤어지는데 언제부터 우린 끝난 사이인데. Baby love is love is you. Baby love is love is you. 나만 원하고 원한다면, 나의 모든 게 네 거라면. Baby love is love is you. Baby love is love is you. 우린 너무 행복했잖아. 우린 너무 사랑했잖아. 떠나가지 마. 가지 마요. 가지 마요. 가지 마요. 다시 돌아와줘요. Baby love is love is you. Baby love is love is you. 벼랑 끝에.